네, 안녕하십니까. 사용자 인터페이스 배준혁, 이호근, 최원석조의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사용자 위치를 기반으로 한 약속 앱을 만들었습니다. 먼저 회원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증 이메일 발송 버튼 누르면 메일로 인증 이메일이 날아오게 됩니다. 이메일 인증을 완료한 후 다음 버튼 누르면 다음 페이지 이동하게 됩니다. 다음 페이지에서는 닉네임과 이름 그리고 생년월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 나를 보여줄 프로필 이미지를 추가하는 창이 나옵니다. 프로필을 추가하면 Firebase Storage에 사진이 저장, 저장되게 됩니다. 건너뛰기 누르면은 이 페이지 건너뛰고 나중에 my page, my page에서 수정할 수 있습니다. 수업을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 수업 시간과 수업이 종료되는 시간을 누르고 요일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수업을 어디서 듣는지 선택하게 됩니다. 그러면 시간표 상에 제가 방금 입력한 정보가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회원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로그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irebase 상에는 Authentic에 지금 현재 새로운 사용자가 추가되어 있고 Firebase 데이터베이스에는 새로운 사용자가 추가되어 네, 정보들이 다 올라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로그인이 성공되었습니다. 저희는 네이버 에이피아이 지도를 사용하여 지도, 지도 앱을 메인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친구 목록에 들어보겠습니다. 친구 목록 같은 경우에서는 친구를 검색하고 친구가 뭐가 있는지 그리고 새로운 친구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친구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두 명의 친구를 추가하였습니다. 친구 목록에 들어보면 현재 두 명의 친구들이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친구 목록 같은 경우에는 RecyclerView로 표현되어 있고 친구의 프로필 이미지, 친구의 상태 메시지, 친구의 그리고 아이디, 친구가 지금 현재 수업 중인지 아닌지 따라서 현재 지금은 수업 중이 아니라고 뜨고 있습니다. 친구가 지금 수업 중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것은 친구가 등록한 시간표, 시간표를 보고 현재 시간과 비교하여서 지금 수업 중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게 됩니다. 그리고 친구를, 친구 이미지를 눌러서 친구의 시간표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아무것도 안 나오는 것은 지금 친구가 Firebase 상에 아무런 데이터를 넣지 않은 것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저희가 약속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속 목록 같은 경우에는 내가 현재 지금 어떤 약속에 포함되어 있는지, 내가 어떤 약속을 만들었는지, 그리고 약속을 수정할 수 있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오른쪽 아래 버튼을 누르면 약속을 새로 만들 수 있습니다. 약속을 생성하는 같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화면의 전환으로 이루어서, 이루어져서 만들어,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약속 성명 그리고 약속의 선택 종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약속 시간, 날짜를 선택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약속 시간 몇 월 몇 시 몇 분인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약속은 혼자 할 수 없는 것이기에 함께할 친구들을 나, 자신의 친구 목록을 불러와서 초, 초, 초대할 수 있습니다. 네, 현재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칠일 공공 시 삼십사 분 밥 약속 씨에스이와 호근증이 함께 약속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약속이 정상적으로 생성되었습니다. 약속 목록에 가면 내가 만든 약속에 내가 만든 약속에서 지금 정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에 보이면 정보과학관에 있어요 라고 geofencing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내가 지금 어떤 과학관에 있는지 표시하고 친구들에게 어떤 과학관에 있는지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마커를 클릭하면 자신의 상태 메시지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상태 메시지 같은 경우에는 자신을 따라다니며 친구 목록에서 친구들이, 친구가 상대방들이 나를 볼 때 내가 어떤 상태 메시지를 갖고 있는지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호근증 같은 경우에는 머강 키우기라는 상태 메시지를 갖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만약 친구가 지금 같이 동시 접속을 하게 된다면은 실시간으로 친구의 지금 위치가 따오게 되어서 친구가 지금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지도상에 보이게, 보이, 보이게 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 my page에 들어보겠습니다. My page는 저희가 회원 가입을 할 때 입력했던 정보들과 입력했던 정보들을 수정할 수 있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나의 시간표도 아까 불러왔던 대로 불러오고 그리고 시간표도 수정이 가능합니다. 알림 설정 같은 경우에는 알림을 끄고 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로그아웃을 하면은 처음 화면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지금까지 최원석, 배준혁, 이호근, 사인페조의 MohaSSU에 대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